네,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창원 용호고등학교 박병준 교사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이제 온라인 도구 중에 하나인 Mentimeter를 활용하여서 학생들의 실시간 응답을 받는 워드 클라우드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네, mentimeter.com 혹은 한글로 Mentimeter, 어이 발음으로 Mentimeter를 구글 창에다 입력하셔서 접속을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화면과 같은 창이 나오는데요. 우측 상단에 보시면 네, 로그인이 있습니다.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셔서 뭐 페이스북, SSO, 뭐 기타 등등으로 가능한데 보통은 구글을 많이 쓰시니까 구글 계정을 연동시켜서 가입을 쉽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구글 계정을 활용하여서 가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제가 기존에 만들어 놓은 프레젠테이션들인데 아마 선생님들은 기존에 만드신 프레젠테이션이 없으시기 때문에 새롭게 만드셔야 될 거예요. 여기서 New Presentation 클릭을 하시게 되고요. Presentation name 같은 경우에는 뭐 경제 수업 뭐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요. 그 우리 파워포인트나 구글 슬라이드 프레젠테이션처럼 하나의 프레젠테이션 파일이 있고 여기에 각각의 슬라이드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건데 그 슬라이드 안에 있는 다양한 그 학생들이 응답을 받을 수 있는 콘텐츠들을 넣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이렇게 지금 화면이 뜨셨을 텐데요. 자, 우리는 지금 워드 클라우드를 받고 학생들이 응답을 받는 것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서 슬라이드 타입을 클릭해 주시면은 여기 보시면 워드 클라우드가 있어요. 워드 클라우드 클릭해 주시고요. 자, your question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당신의 질문은 무엇이냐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기존에 워드 클라우드랑 뭐 기타 등등을 활용해서 썼던 질문들이 나와 있는데, 그죠? 예를 들어서 여기에다가 자본주의, 그죠? 자본주의라고 하면 떠오르는 것은 이렇게 질문을 달아주면은 학생들이 이 질문을 봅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entries per participant 해서 participant 하면 참여자들이 이제 최대 몇 개까지 응답을 이렇게 엔트리를 할 수 있느냐라는 거거든요. 지금 그 기본적으로는 3개가 주어져 있고요. 조금 더 많은 응답을 하게 하고 싶다 하면은 뭐 10, 10개로 늘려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extras 해서 지금 보시면은 그죠? participant가 multiple times submit를 할 수 있도록, 즉 이거를 안 해놓으면요, 한번 이렇게 링크를 학생들이 주고 10개만 이렇게 탁 입력을 하면은 중복해서 다시 제출을 할 수 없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근데 얘를 클릭해 놓으면은 10개 클릭하고 제출을 했는데 "어, 좀 더 적고 싶은데요?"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 다시 그 해당 링크로 들어와 가지고 제출을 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뭐 신중한 답변을 요구하실 때는 얘를 해제해 놓으시는데 그냥 뭐 최대한 좀 발산적인 것들을 해야 될 때는, 그죠? 학생들이 중간중간에 생각이 떠오를 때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얘를 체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다음에 뭐 customize 같은 경우에는 네, 뭐 hide result 해서 뭐 이렇게 실시간으로 결과를 보여주기 싫고 나중에 이렇게 한 번에 쫙 보여주고 싶을 때는 예, hide result를 해 놓으시면 되고요. 네, 뭐 hide instruction bar는 이제 이거 제 위에 보이시는 얘를 그냥 없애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타 등등은 뭐 설명을 생략하도록 하겠고요. 아, 이제는 이거를 이제 학생들에게 주는 방법. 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위에 우측 상단 보시면 share 해서 있어요. share 클릭을 하시면은 자, 링크로 줄 수도 있고요. QR 코드로 줄 수도 있습니다. 카피 링크를 클릭하셔서 이 카피된 링크를 자, 새 창 열어서 복사를 하게 하면은 이렇게 자본주의라고 하면 떠오르는 것은 해가지고 학생들이 입장에서는 이렇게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혹은 네, 그 QR 코드를 이렇게 받아가지고 학생들이 휴대폰으로도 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이 되겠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예시로 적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본주의 하면은 떠오르는 것, 뭐 자유방임, 뭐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돈, 돈, 돈. <laughs> 뭐 어떤 게 있죠? 자유방임, 자본주의, 수정자본주의, 애덤 스미스, 애덤 스미스 뭐 이런 식으로 제출을 했다고 칩시다. 아, 제가 똑같은 단어를 지금 여러 번 적는 이유는 진짜 워드 클라우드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입니다. submit 해볼게요. 하면은 네, 이렇게 view results. 아이고 아이고. 네. Present를 눌러야 되는군요. 네, present를 눌러주셔야 됩니다. Present를 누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워드 클라우드가 뜨게 됩니다. 제가 여기서 보여드리고 싶은 건 돈이라고 하는 제가 세 번씩 적었던 단어가 가운데에 뜨고 크게 뜨고 있습니다. 글자가. 그래서 이 워드 클라우드 자체가 학습자들이 많이 적은 단어를 중심으로 이렇게 좀 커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에게 선생님들 해주실 거는 방금 전에 보여드렸다시피 쉐어 버튼 눌리셔가지고 링크를 학생들에게 주신 다음에 그 앞에 칠판에서 present 이거를 띄워주시면은 학생들이 적는 어떤 응답 결과에 따라서 실시간으로 이렇게 변하는 그 워드 클라우드를 구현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Mentimeter 워드 클라우드를 받는 방법에 대한 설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